어머, 저 뭐고?
우와. 자기 자세가 이제.
저봐, 간식 꺼내는 게 아닌 것 같아. 장난감을 딱 노린 것 같아.
맞네.
저봐, 손으로, 입으로.
맞네, 맞네.
쟤 왜 저런데? 저 꺼내는 거 재미 들렸다. 어머, 어머, 섰다, 섰다. 어머, 어머, 어머. 오, 들어갔다.
들어갔다. 현장 검거해라. 잡았다, 이놈. 추루 뜯어 먹으려고. 내려와. 아니야. 아치 거기 들어가는 거 아니야.
<laughs> 언제 들어갔대?
아니, 이거 있다가 내가 이거 먼저 꺼낸다 하니까 갑자기 푹 들어가가지고 저하고 있다.
어, 어.
아니야, 아치. 너 닫는다 그러면. <laughs> 선생님 닫는다. 뭐하냐? 아치. 아, 뭐하냐? 아우, 털봐. <laughs> 뭐하냐 너 거기 또 들어가려고? 맞지? 맞지? <laughs> 맞지?
표정 봐.
알았어, 알았어. 아빠 정리하고 있는데 이거 거기 갑자기 들어가니까 그랬지. 바로 들어간다 이거 봐라.
아치야.
저 다 치워줘 보자. 한 칸 서랍 요 한 칸 아예 아치 칸으로. 숨숨집 같은 느낌인가 봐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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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치 니 자리 해라 거기. 엄마가 한 칸 비워줬다.
거기가 좋아요? 아치씨? 야, 봐라.
잘 잡는다. 오예. 이러면 내 근처에 자리 잡겠다 아치. 오예.
요새 아빠 무릎에 안 오고 한 번씩 내 무릎에만 온다고 아빠가 좀 서운했지?
아치 그 자리 잡아리.
뭐 아무것도.
아무것도 없지.
<laughs> 그냥 네모.
어? 저래도 들어가네? 머리가? 야, 저 희한하다, 또 고양이는.
어떻게 들어가? 머리가 어떻게 들어가?
그러니까.
아, 요 위에 틈으로. 뒤통수 무서워.
건주님. 건주님.
표정은 깨물 표정인데.
어, 극하다 앙 할 것 같았는데.
공주님. 그만 때리고, 공주님.
간다. 지금 이상하게 낑겨.
그 컴퓨터 그 전원 누르면, 니 뭐하냐? 어? 이 고양이가 이거.
극하다 전원 누르면 대박.
전원 누르면 감당 안 된다, 지금. 아빠 일한다. 아치 또 왔죠요.
어디 있는데?
서랍에 있죠요.
아, 서랍 들어갈게요.
아치 서랍에 있죠요.
서랍에서 뭐 하나요, 아치?
거기 뭐 탐험할 게 많나요?
숨숨집을 더 사줘야 되나?
진짜로. <laughs> 왜 자꾸 들어가냐 거기. 아치야 거기 뭐 있냐?
어두운데 들어가고 싶은 건가?
아, 딴 데도 많잖아.
그래, 딴 데 많지, 여기도 있고.
그러니까. <laughs> 뭐하냐 이 멍청아. 아, 따 막 먼지랑 털이랑 막 엄청 묻혀왔다 또 있어.
어두우네.
다 했어? 아, 다 털 엄청 빠졌다. 예. 아직 안 끝났다.
아직 안 끝났어?
응. 끝도 없이 안 돼. 아치 선생님. 오, 털이네요. 잠깐 까불고 지금 털 오지게 빠졌네요.
왜?
몰래 찍고 있었거든?
응, 응.
찍으면 안 하니까. <laughs> 내 눈 딱 마주치자마자 안 해. 오, 오.
열었어?
열긴 열었는데 딴 칸을 열었어.
딴 거 열었네?
<laughs> 아, 이 칸이 아닌데. 이상하다. 요 밑에 칸이 맞는데. 이건 닫고 밑에 걸 열어. 아치, 니 칸 거기 아니야. 엄마야, 이 뭐, 무슨 자세냐 이거. 와.
저걸 저만큼 지가 연 거야?
응.
우와. 그리고 지금 아무것도 안 한 척하고 있는 거야?
응. 뭘 아무것도 안 해. 제 아빠 다 봤는데. <laughs> 또 아빠 손 깨물고.
뭘 했길래 또 아빠 손을 깨물었나?
그냥 손가락 내미니까 깨물었어. <laughs> 아빠 무릎에 한 번도 안 올라온 주제에 어떻게 깨물고 있어, 자식이.
같이 뭐해? 응? 이거 왜 이렇게 너? 야, 니 뭐하노? 뿅? 하이. 아치 나왔어? 아이고, 우리 아치 나왔네. 아이고. <laughs> 아치 걸렸어. 열나다가 아빠하고 눈 마주치고 도망간다. 왜 도망가는데? 내가 열으라고 놔뒀잖아 맨날. <laughs>